코로나19로 인해서 학교 급식용 친환경 농산물 판로가 막혀 있을 때 저희는 친환경 꾸러미 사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갑자기 늘어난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전남지역본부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동참하여서 공급 시기와 수량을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농협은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몸소 느낄 수 있었고 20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2020년 올해의 단어로 팬데믹과 락다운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2020년은 안 좋은 인상으로 기억되고 있는데요. 2021년 새해에는 신축년 말처럼 새롭고 신나게 축하해줄 일이 많이 이루어지는 한 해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2021년은 새로운 일상과 도약입니다. 2021년은 포스트 코로나를 여는 해로 이전에는 경험해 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상이 펼쳐질 것이고, 농협은 60년을 넘어 함께하는 100년의 농협을 만드는 도약의 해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임직원 모두 화이팅!